최근 일본의 코로나 감염의 무서운 상승세와 1000명 이상의 사망자 증가는 돌연변이 코로나 바이러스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특히 전염의 확산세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코로나 감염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일본 정부는 전염률 확산세가 가파르게 증가하는 도쿄를 제외한 전 국민을 대상으로 고투여행이란 캠페인을 벌여 일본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 여행자를 위한 쿠폰을 발행하여 일본인의 여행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이에 각 지방자치단체와 시민단체는 이번 일본의 고투여행의 정책으로 일본 내의 전염률과 사망률이 엄청나게 올라갈 것이라고 격렬하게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최근 들어 일본 내에 이런 갑작스러운 코로나 전염병의 확산은 코로나 변종 바이러스 유행과 무관하지는 않지만 일본 정부는 자세한 설명도 없이 통계와 진실을 은폐하려고만 합니다. 초기 중국에서 이런 바이러스 유행의 출현에는 이종간 점프를 야기하는 중국인들의 야생동물을 잡아먹는 식습관이 작용하는 면도 있었지만 그 전염병의 재유행은 동종간 세대교번으로 인한 돌연변이 바이러스 변종이 발생하는 것으로 인해 유행이 번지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RNA 바이러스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개체 간 전염을 통해 세대교번을 하면서 자연적으로 돌연변이를 야기합니다. 역사적으로 수많은 독감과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병이 이렇게 돌연변이를 통해 시작된 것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러나 돌연변이의 원인은 유전물질의 복제 과정에서 우연히 발생하는 자연적인 원인과 방사선과 화학물질 등의 영향으로 인한 외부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인공적으로 방사선이나 약품을 처리하면 돌연변이는 높은 빈도로 일어나며 자연 발생학적인 변이는 100만 번의 DNA 복제 중에서 한 번 정도의 비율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방사능 오염이 증가하고 있는 일본에서만은 이런 상황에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2011년 3월 11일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사고 이후 일본 내에서는 꾸준히 방사능 오염도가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 위원을 지닌 김익중 전 동국의대 교수는 의학자의 입장이라는 점을 전제로 한 뒤 일본의 방사능 오염은 300년간 지속할 만큼 일본의 방사능 악몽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고 진단했습니다.
진실을 위해 핫스팟을 조사하는 사람들이라는 일본 블로거는 지난 2월 17일부터 5월 19일까지 미츠모토 공원의 15건의 토양을 조사한 결과 4곳에서 4만 베크렐을 초과하는 방사능 오염이 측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김 전 교수는 일본 도쿄 내 미츠모토 공원의 흙 여러 곳에서 방사능 관리구역에 해당하는 농도의 방사능 오염이 측정됐다 하더라도 그러한 사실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미 일본에서는 광범위한 토양이 오염됐다는 것입니다. 김 전 교수는 핵사고가 나면 세슘뿐만 아니라 수백 개의 방사능 물질이 나오는데 그중 절반 정도는 반감기가 짧아 바로 사라지지만 세슘과 같은 물질은 오래 남는다고 했습니다. 아마 세슘137 외에 다른 물질의 오염까지 합하면 흙의 오염은 더욱 심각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김 전 교수는 외부 피폭보다 내부 피폭이 훨씬 심각한 문제라고 했습니다. 내부 피폭이란 체내에 흡수된 방사선 물질로 피폭되는 것을 말합니다. 방사능에 오염된 음식이 몸 안으로 들어가면 갖가지 방사성 원소가 우리 몸 곳곳을 공격합니다. 세슘은 혈액과 근육으로 이동해 DNA 구조를 변형시킵니다. 요오드와 스트론튬은 갑상선 및 뼈를 공격하고 플루토늄은 폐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후쿠시마 원전사고 1년 후인 2012년과 사건 1년 전인 2010년과 비교해 나타난 이 화면의 다양한 암의 높은 발생률에 대해서 쓰다 도시히데 오카야마 대학 교수는 과잉진단 결과로만 설명할 수 없다면서 체르노빌과 마찬가지로 원전사고 이후 5에서 10년 후부터는 다수의 다양한 암 환자가 발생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사실 이런 인체 내의 방사능에 의한 암 발생 증가 말고도 전 국토의 방사능 오염도가 증가한 일본 내에서는 각종 돌연변이가 다양한 동식물에서 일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식물에서 동물에 이르기까지 아주 다양한 종에서 엄청난 돌연변이 소용돌이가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은 동종 간 세대교번으로 일어나는 자연적인 바이러스의 돌연변이 발생을 가속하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으로 추측되어집니다. 바이러스는 원래 세포 외에서는 오래 생존할 수 없으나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초기 중국 발표에 의하면 공기 중에 5일간 생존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부 피폭된 인체 내에 있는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신체의 바이러스도 다양한 방법으로 이 높은 방사능 영향 아래 놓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즉, 자연적인 인간 간 감염의 세대교번으로 인한 돌연변이 외에도 신체 밖 자연 상태에서 높은 방사능의 노출로 인한 높은 돌연변이 발생이 야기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원래 바이러스는 정상적인 세대교번으로 인한 돌연변이에서는 조금씩 약해지는 방향으로 변이를 하지만 이런 무자비한 방사능의 노출 시에는 돌연변이는 더 높은 빈도로 일어나며 다양한 종류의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도 있으므로 일반적인 바이러스 돌연변이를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으로 볼 때 이번 도쿄 코로나의 높은 전염률과 사망률은 결코 가볍게 넘길 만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예측해 볼 때 전 세계로의 2차 팬데믹은 일본에서 생긴 방사능 노출로 인한 독한 변종 바이러스로 인해 야기될 가능성도 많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어쩌다가 한국이 이런 골치 아픈 중국과 일본 사이에 끼어 살면서 이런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처지가 되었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중국과 일본은 여전히 나쁜 짓만 골라하고 여전히 그들이 싸놓은 똥까지 우리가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받아먹어야 하는 현실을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울적해지는 것 같습니다.